하니 까꾸. 한이 없다 해봐. 한이 없다. 한이 없다. 까꾸. 한이 없다. 까꾸. 까꾸.
우리 서연이 걸어요. <laughs> 아, 우리 서연이 걷는다. <laughs> 영차, 영차, 영차. <laughs> 자, 영차. 어이 잘하네. 어이 잘하네. 영차, 영차. 어이 잘하네. 어이 잘하네. 오! <laughs> 아이고 잘 서네 이제. 아이고 잘 서 있네. <laughs> 네, 이제 튼살을 한번 배를 볼 건데 이제 거의 1년 다 돼가거든요. 그래서 봤을 때는 배가 다 들어간 것 같은데 튼살이 굉장히 <laughs> 흉한데 안 사라지는 것 같아요. 보면 이렇게 튼살이 아직 다 있거든요. 배는 거의 다 들어갔어요. 허리 같은 경우도 이 정도? 근데 확실히 이게 이제 임신했을 때보다는 여기 갈비뼈부터 이 허리 이 라인 자체가 좀 더 두꺼워진 것 같긴 해요. 이 정도? 얍! 이 정도면 많이 들어간 것 같습니다. 이게 확실히 출산하고 나니까 피부가 너무 너무 건조해져가지고 튼살이 이게 더 부각이 되는 것 같은? 제품을 1년 내내 해서 보내주셨어요. 감사합니다. 엄청 포장이 잘 돼 있네요. 호박즙도 보면 역시.
편을 속이고 딴 생각을 한 성비 속이고 병원까지 쟁쟁.
<laughs> 오이, 오이. 잘 먹겠습니다.
<laughs> 이거 엄마 건데? <laughs> 오잉 오잉 오잉. 가지만두 20개? 이게 진짜 맛있대요. 오, 총 20개지?
20개.
와. 오. <gasps> 이거 한번 더 돌려야 돼, 그러면? 와, 진짜 맛있겠다. 맛있겠다. 한 번 더 돌려야 돼? 와. <gasps> 아, 예술이네. <laughs>
많이 컸다.
너무 예뻐. 너무 예뻐.
장구하니까 말하다.
아, 우리가 머리가 커서 예뻐라. 크리스마스 선물이 알겠다. 아이셔, 아이셔, 이게 무슨 맛이야? 어우, 밤이. 어우, 쇼. 맛있지? 그 맛있어. 그 맛있다요?
우리 애기지. 우리 애기 귤 먹을 거야.
<laughs> 귤 내놓으라고. 있어? <laughs> 맛있어요? 많이 먹어. 있어? 아휴, 엉망이 됐네. <laughs> 도윤이 다 먹었어, 이제? 다 먹었어? 내 동.
새끼 우리 새끼 우리 새끼. 아이고 이쁜 거. 아이고 아이고 이쁜 거. 아이고 이쁜 거.
하윤이, 하윤이, 하윤이.
응?
됐다.
우와.
과감했나?
우와.
뭐야, 불. 술 안 먹는다며?
<laughs>
하윤이야.
마시토.
손으로 이렇게 집어 먹는 습관을 들여야 되거든. 그래야 나중에 숟가락도 이렇게 하고.
하윤아 뭐해? 그 할머니 할아버지 장이지. 어? 그만하세요.
또리 또리
얘네가 우는 거가 웃는 거가. 언제 잘 거예요?
또리.
아, 빨리 자자. 자자 얘들아. 떠윤아 새해 복 많이 받아. 여보 새해 복 많이 받아. 아니? 아니라고. <laughs> 하윤이도 새해 복 많이 받아. 여보
자기야, 자식 복은 없다 이제.
고생했어요. 자식 복은 없다. <laughs> 셋째 없나?
없다 없다.
없나 없나.
어.
새해 복 많이 받아. 사랑해.
네.
빨리 사랑한다 말해.
네.
아.
사랑해.
아, 어떡해. 어떡해. <laughs>